<laughs>
제가 지금 다이어트 한 게 요겁니다.
예. 아니, 박사님, 아, 박사님, 뭐, 맛있으면 맛있다, 아니면 뭐, 뭐, 뭐라고 이야기를
다이어트해서 먹으려고.
말을 못 하겠네, 뭐를.
하시시오.
맛있어서. 말을 못 하겠네.
아, 너무 맛있어가지고, 말도 못하고, 겁나 맛있구만.
여기 내가 먹방에 느낀 점은 말 많이 하면 못 먹는다, 이거는. 말 안 하고 계속 먹어야 돼, 우리는.
아, 그, 그렇네요. 아, 제가 괜히 이렇게, 이렇게 말을 걸어가지고 드시고
예.
제가 보기 김덕만 팀장님 저 스타일도 머리 바뀌고, 바뀌고 나서부터 훨훨 날고 있어, 지금.
있는데, 어이, 벌써, 벌써 저렇게 드셨네, 벌써. 어이구.
<laughs> 저 스타일도 머리 딱 바뀌고 나서부터 날고 있어.
훨훨, 훨훨. 와, 예. 저희 저, 박사님이 장성에 가셔가지고 이제 완전 막, 진짜 말 그대로 훨훨 날았습니다.
저 머리 언제
아,
장성에 있는 분들이 막 뿅 갔다는 거 아닙니까?
바꾼 거예요? 원래 저 머리 아니었잖아.
이말 아니고 한 달 전에, 그, 그때 우리 은주님 저기 코로스미 공연할 때 한 달 전에. 그때 기념으로 우리, 예, 기념으로, 예,
공연 기념으로 치고
야, 예, 아, 빠마, 빠마 해가지고 보여드릴깁니까?
마마 해가지고 보여드리려고.
빠마를 해가지고 보여드릴기네.
응?
<laughs> 어, 예, 뭐, 말이 필요 없다. 이 그냥 뭐, 맛있게 드시는 것만으로도 표현은 막 충분히 했다.
나이 제일 어리게 생기신 분. 나이 제일 나이 어리게 생기신 분이 떡을 좀 드리세요.
예.
네, 알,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와, 예.
알,
<laughs> 맛있게 드시는 분이 그냥 막, 예.
오케이. 오, 제일 잘생겼어.
아, 아이, 감사합니다.
오, 야, 이쁜이 사장님이 제일 잘생겼다고 이야기해 주셨어요.
아, 무릎, 무릎 꿇고, 무릎, 무릎 꿇고, 나이가 제일 어린 제가 떠겠습니다.
오늘 박사님 기분 좋다.
제일 어려 보이네. 내, 내 이상형.
아니, 안, 안 떠도, 안 떠도 되고 하는데, 아니, 예.
아니, 저기, 나, 남 사장님이 계시는데 내 이상형이라고 이야기를 해버리네.
또, 우리, 아니,
아이고.
또, 오늘 가서 이거, 요 밥 대신에 볼무로 다 피셔야 돼.
자,
<laughs> 네, 아, 예, 저도, 예, 저도, 저도.
고생.
아, 감사합니다. 형수님, 예.
오늘 볼무로 국물
제가 잘 먹겠습니다. 예, 어, 예. 어, 예.
이 국물이면 소주 한 세 병 먹는
여보, 사랑해.
뭐, 그럼요.
<laughs>
그, 그렇지.
예.
저, 어, 그렇지.
와, 공인 기획자로.
저희 공연 콘서트 같이 해줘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네.
행복한 공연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모두를 위하여 조태꿈입니다.
네.
어우.
조태꿈!
좋대코!
좋다고!
공연 성공 위해서 좋대코.
네, 어, 예, 좋습니다. 네. 가슴살이나?
예.
아, 대구, 이게, 이게 대구, 와, 이, 방금 제가 이게 뭐라 그랬습니까?
전에 저 우리가 메이지 티비하고 함께 공연 때 꼴찌면은 여기도
제가 이거. 아, 대구 꿀집인데, 아, 여보 사랑해.
얼굴 보니까 알잖아요.
여보 사랑해. <laughs> 아, 그치. 형수가 지금 흔들리는 눈빛 봤습니까, 지금? 아, 여보 사랑해는 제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예.
아,
<laughs>
아,
아, 이 뭐, 이 뭐 나오자마자 막 바로 다 막 해쳐버리네.
이게 이게 딴 사람들 먹어야 돼.
겁나게 빨리 드시노.
빨리 드시오.
<laughs>
싸게 싸게 드시오.
까지만 그거만 하시면 돼요.
그, 어,
다시, 다시, 다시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이건 트로트가 아닌데.
자, 거기까지.
거기까지만 내 맘
아, 예.
트로트가 아닌데요.
거기까지만.
어?
예?
트로트가 아닌데.
그것도 맞는데요.
제가 뭐 트로트가 잘 되겠습니까?
트로트가 아닌데.
트로트를 줘도 뭐 부조화가 되죠.
오케이, 어. 거기까지만만 이 리듬
아,
네네네.
반복으로만 계속 음을
아,
쌤이 트로트하는 거 알아요?
살려가지고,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제 노래가 쭉 나오잖아. 쭉 하다가 이제 사비 부분이 거기까지만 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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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기 앞에 쭉 하다가 뭐 바라보 뭐 해달아요 하다가 근데 약간 리듬이 바뀌어요.
음,
처음에 그거에서 거기까지만 해서 디스코로 바뀌거든요.
음.
아.
근데
어, 이거,
어, 디스크로 바뀌네.
이거는 이거는 나오는 음식이 아닙니다.
아, 나오는 음식이 아닌데, 지금. 제가 영상 들이미니까는 막, 아.
오, 어, 사장님, 와. 우리 사장님 비춰, 사장님 한번, 예, 사장님, 와.
사인, 사인 감사합니다. 사인 감사합니다. 사인이.
살아, 살았어요.
살았어, 살았어.
살아있는 거, 살아있는 거.
여보, 사랑해.
호래기 아니라요, 호래기.
여보, 여보, 사랑해.
에, I love you 뭐야,
<laughs> 빨리, 빨리, 예, 빨리 들어요.
이, 한,
<laughs> 아, 먹어야 됩니까, 이거는?
진짜 어, 이거 불쌍하다.
이거는, 이거는 저기, 저, 한 입에 그냥 쏙 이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 이제 아구, 안녕하세요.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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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박사님 먹는다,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요?
여기, 이게,
박사님 먹는다.
그냥 먹고.
그냥 통째로.
반복성이 있고,
아, 통째로 먹는다, 예.
남자 이래 와도 노래 있는 것처럼 나는 그게 제일 좋아.
까지마, 내 맘 거기까지마.
너무 좋다.
나는 큰 거 먹을 거야.
우리 도샘도
거기까지만, 까지만.
내 맘
어, 노래 나오기 전에 우리 저희들 뭐 다 배운 거 아이가, 이거?
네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한 입에 쏙 옆이네요.
아구수요.
우와.
오, 예. 이게 뭐라고, 얘?
아구.
아구수육.
아구.
아기 수육.
아구수육.
아기 수유.
응, 아기 수육.
아귀, 아귀.
응. 맛있어요, 이거.
자, 또 드십시다.
살도 안 쪄.
어떻게 먹는데, 이걸. 아니, 살아있는데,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이래다가 어떻게 했는데, 이걸.
지은 시. 너무나 쉬워서 떨어질 시.
아, 이거.
여성들이 가장 듣고 싶은 시 일 위입니다.
형수는 먹었어요?
예.
아,
거제도 여행박사가 지은 시.
이거, 이거 그냥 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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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훅 여요?
제목이 뭐냐면 누구나 다 외울 수 있어요.
시장에
예.
제목이 이쁜 꽃이거든요.
하나 이천 원짜리 나오잖아요.
아, 이게 하나, 이게 이천 원 한다고 해?
어, 이쁜 꽃. 유튜브에 이쁜 꽃이 치면 딱 나옵니다.
아, 이거 살아있는데, 이거.
네.
그, 어떻게 되냐면 누구나 다 외울 수 있어요. 한번 낭송해 볼게요.
아,
오늘 나는
그냥 먹으면 되죠?
왜?
이쁜 꽃을 보았습니다.
자, 먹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당신입니다.
음.
너무나 다 외웠구나.
어.
유튜브에 이쁜 꽃 시라고 딱 쳐보세요.
박사님 너무 감동적이야.
음.
어, 느끼해.
오늘 나는 이쁜 꽃을 보았습니다.
음.
그것은 바로 당신입니다.
나는 느끼한 것을 좋아했습니다. <laughs>
오늘 밀어보세요. 밀어보세요. 그러니까 모든 남성 솔로들이 탈출할 수 있는 반드시 알아야 될 시, 이쁜 꽃. 오늘 나는
아, 여기 있네. 이쁜 거 시.
시 나오죠? 예, 예. 오늘 나는 이쁜 꽃을 보았습니다.
누구죠,
그것은 바로 당신입니다.
아이고.
대중들이 모였을 때는 오늘 나는 이쁜 꽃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바로 있거든요. 그리고 바로 바로 나와요. 오늘 나는 이쁜 꽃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김은주.
아.
응용을 다 할 수 있어요.
선생님, 이거는 갑오징어.
이거는 일명 연애집 자극.
나 이건 갑오징어.
우와.
너무 맛있는 거 많이 준다. 오,
갑오징어.
어.
먹물 먹물.
미리 말씀을 하셨어요.
이 먹이.
이거는 조기구이.
아.
그러게 살이
어이구야.
이제 상자리가 플라스틱이죠?
예.
어, 내가 밑에 들어가서 이제
어, 예.
어, 어,
진행을 되는데,
아.
어, 어.
어, 그래서 좋다.
그죠? 우리 이 영상을 찍으려는데 계속 나온 게 한꺼번에 나와서 이렇게 딱 영상이 늘어나.
응, 놀래잖아. 다 놀래.
이거는, 이거는 얼굴에 먹을 좀 찍어가면서 보여야 돼.
아, 이게 좋다, 이게 좋다. 이게 좋다. 이게 좋다, 내가.
아, 조금 허전한 느낌인데 딱 보니까 와.
이게 좋다. 아까 뭐, 해라고 뭐, 뭐, 머리 불러준다 했는데,
얼굴에 찍어가면서.
어.
해라고 얘기 들으면,
타우린이 많아. 피로, 피로 회복이 좋아요.
그냥 웃음만 짓게 돼.
사장님 사인해 주세요.
예, 야.
사인해 주세요, 이거.
야, 아,
아, 사장님 먹스 바쁘십니다, 지금.
맛있는 거 많이 들어가. 예. 역시 사장님 많아. 아. 그래도 사장님 많아 많이 뵀잖아.
사장님을 아시네.
근데 두 분이 계시기 때문에 많이 그래가지고 많이 많이 뵀다고.
와, 많이 뵈신 분, 많이 뵈신 분.
자, 일단은 이제
싸, 찍었어요. 그냥,
장난 아니네.
이야, 이거 막 달라붙고 난리다.
예.
오.
그래서 이제 그,
어, 이거 봐야, 이거 봐야, 이거 봐, 이거 봐야.
힘이, 와, 힘이 장난 아니네.
그러니까 제가 아까도 했듯이 한 번씩만 말을, 아니, 돈에 중요한 건 아니고, 사실은 한 번씩 이런 식으로 한다 말씀만 한 번씩 더 주면 될 것 같고, 어쨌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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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도 이런데, 뭐, 이제 뭐, 예를 들어 동행콘서트에서 뭐, 이런 녹음하는 이런 넣고 싶었는데, 그건 조선도 대표가 반대하더라고.
낙지도 주세요, 낙지. 저기
어. 왜냐면,
예.
오버하지 마, 좀.
아,
혼자 오버.
우리나라에서 지금 젊은 있는
아, 영상 들이밀면, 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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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짭니까? 영상 들이밀기 전에, 우리,
그러니까 일, 이, 삼을 써가지고 해야
이걸 또 찍어가지고 또 이렇게 드시네. 아, 맥주 두 잔에 지금 이렇게 변하신 거 아닙니까?
아, 해줘야지 너무 쉬워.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너무 오버.
어이구, 먹물, 뭐, 먹물을 갖다가 얼굴에 묻히셨네.
오래 보아야 잘한다. 너도 좀, 저는 유야.
맥주 더, 맥주 더 드려봐야 되겠다.
저는, 저는
<laughs> 장성에 다녀온 뒤로 저희가 지금 장성의 포즈말을, 그죠?
어, 후에 이제 우리가 지금 거짓말을 지금 허블나게 맛있어.
그다음에 김주한테는 서울 맛을
그렇소. 아, 그런단께?
어. 아, 겁나게 맛있어.
자, 저도 먹겠습니다. 가슴살이라?
그죠?
아, 대구, 이게, 이게 대구, 와, 이, 방금 제가 이게 뭐라 그랬습니까? 제가 이게.
대구, 대구 꿀집인데.
아, 대구 꿀찜인데, 어, 여보 사랑해.
여기도.
얼굴 부위가 아니잖아요, 이게.
여보 사랑해. <laughs>
보세요, 보세요.
방금 지금 형수가 지금 흔들리는 눈빛 봤습니까, 지금? 아, 여보 사랑해는 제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예.
<laughs>
아,
아, 이 뭐, 이 뭐 나오자마자 막 바로 다 막 해쳐버리네.
이게, 이게 뭐, 안 먹어야 돼.
겁나게 빨리 드시더니.
빨리 드시오.
<laughs>
짜증나게 드시오. 자리가 내일 우리가 동행 콘서트를 앞두고 우리가 거제도 여행박사 먹방 오늘 여기가 옥포에 있는 자연산 횟집입니다. 해인이라고 사장님께서는 원래 인연이 저 외포에 두 분의 집에 계실 때부터 실장님으로 계셨다가 이제 자립을 하셔가지고 사장님이 되셨어요. 그래서 똑같은 맛이 날 거예요. 거기 만큼. 자, 우리 내일 동행 콘서트의 성공을 위해서 건배사로 다 아시죠? 하나, 둘, 셋!
저들가!
아버지 리모컨.
예, 이, 이 이름이 첫사랑하고
그렇습니까?
아니, 조태공이 동생 유튜브에서도 조태공이.
오, 예. 어, 조태공이. 왜냐면, 조태공이 안 되면 조대 하든지, 조대도 안 되면 조가를 해야 돼, 조가. 조, 조가.
내가 내가 거기 하면서 내가 그 얘기를 조태공
예. 조가도 못하는 사람들은 홍보에 자격이 없다는 거죠.
저, 좋아요까지만이, 아, 예.
좋아요까지도 못 눌리면 그건 홍보에 우리 에스엔에스를 접어야 됩니다. 에스엔에스를. 예.
뭐랄까.
까는 뭐지?
까지만.
아, 음.
좋아요까지만. 그 욕이 아니라는 거, 조가.
아, 교수님도 모르고 있었던, 와,
예. 아유, 그래. 조가를 모르면 안 되네.
맨날 좀 두 번 보고 싶은데.
예.
예, 이제 교수님 이제, 이제 조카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아, 우리, 예, 이, 이거는
예.
<laughs>
유비끼인가 보다, 유비끼.
아, 교수님은 조이까지만 압니다.
비비키.
아유, 잘, 이게,
<laughs> 조카는 모르고 조이까지만 안다니까.
요 위를 살짝 해가지고, 진짜.
음.
아, 음, 우와, 쫄깃, 쫄깃, 쫄깃하죠?
거기 살이 안 조심한데.
완전 맛있게 생겼지?
그, 앞전에 외갓집에 우리가 찍었던 영상에 멤버하고 거의 오늘 아니,
맛있어, 맛있어.
남의 태비에서 가져오기.
아, 민우쌤 빼고, 음, 은수님 빼고 거의 멤버는 우리 김은주가 살짝 외갓집보다는 좀 늘씬해진 것 같아요.
네.
네, 많이 늘씬해.
요즘 너무 많이 드시더니 오히려 다이어트 효과가 나는 것 같아요.
서울에 올라갔다
아, 예.
예.
아니, 맛있는 걸 많이 먹으면 영 칼로리입니다.
오더니 다이어트가 쫙. 아, 맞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왜 그러냐면 살이 찔까 말까 고민하면서 먹으면 살이 되고, 즐거운 마음으로 먹으면 살이 안 돼요, 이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영 칼로리입니다. 맛있는 건 영 칼로리.
음,
오히려 바이러스, 해피 바이러스가 몸에 확 나오면서 엔돌핀도 나오고, 소화제가 엔돌핀,
맞아요.
음, 그러네요.
엔돌핀. 맞나 모르겠다. 여하튼간에 살이 안 쪄요.
아,
와, 자연, 여기는 자연산입니다. 백 퍼센트 자연산. 자, 자연산. 와, 우리, 우리 김은주 가수님 이렇게 뱃살, 뱃살. 와, 뱃, 뱃살, 뱃살, 뱃살. 이, 이 뱃살 같은 거는 상추에 싸서 먹으면 안 돼요. 그,
그 노래 있잖아요. 그대는 뱃살, 그대는 뱃살기 노래 있잖아요.
아, 그거야?
최성수 노래.
어, 그래. 잘생기지 않아도, 키가 크지 않아도, 내 눈에는 당신이 넘, 넘버원이야.
대원 넘버원이야. 따따따라따라따.
얼씨구 좋다. 좋다. 아, 우리 내 사랑 넘버원.
아, 술도 안 마시고 왜 이렇게,
예.
신나는 노래야.
음, 음, 음.
어,
내 사랑 넘버원 조태공.
도, 조태콩. 아, 조태콩 하면 안 되고, 그거는.
응, 근데 내 사랑 넘버원은 아니고 거기까지만.
음. 거기, 아, 거기까지는.
아, 거기까지.
거기까지만 좋댔고.
신곡. 이번에 사집이죠? 사집?
예.
사집이라고 하기는 좀 부끄러워서 저희 매니저가 사집이라 그러면 너무
예.
괜찮아, 진짜
오래된 가수 같다고
음, 음, 음.
됐습니다.
아직 안 나왔다. 그냥 신곡이라고 하래요.
신곡, 신곡. 거기까지만. 김은주 가수의 이번에 서울에서 녹, 녹음하고 온 거기까지만. 여러분, 우리 유튜브 유친 여러분, 우리 김은주 가수의 거기까지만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 부탁을 드려요.
네,
드려요.
예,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네.
거기까지만.
네. 아, 구독, 좋아요, 알람.